사실 이분을 완전히 똑같게 만드는 건 불가능해요. 그래도 많이 이제 케이스를 하다 보니까 결론이 된 거는 요게 카리나님을 닮게 수술하는데 내 얼굴에 좀 어울리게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앤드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임돈입니다. 오늘은 3D 연예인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차이는 과정부터 결과까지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. 일반 코성형 수술할 때도 닮고 싶은 연예인 사진이나 혹은 인터넷에서 본 사진들을 가져가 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. 일반 코 성형 같은 경우에는 느낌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분석한다기보다는 이 원하는 사진의 느낌이 어떤 게 좋았는지 얘기해서 그런 느낌이 잘 살아날 수 있게 저 또한 약간은 감으로 추천해드리고 감으로 수술을 해서 마음에 들도록 만들어드리는 게 일반적인 코 성형 수술이라고 한다면, 3D 연예인 코 성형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분의 사진을 받아서 그분의 코 라인을 추출을 합니다. 그래서 환자분의 얼굴에 대입을 해서 구체적으로 수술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수술을 진행할 때에는 그냥 짜여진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그냥 수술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훨씬 더 단축되고요. 수술 시간이 단축되면 당연히 붓기가 적게 오게 되고, 붓기가 적게 오게 되면 회복이 훨씬 빠르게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수술 후 결과 또한 수술 전에 환자분과 같이 계획을 세울 때 만들었던 실루엣 라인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차 없는 그리고 만족감 높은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케이스로 카리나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에스파의 카리나님은 요즘에 정말 많이 언급해 주시는 연예인분들 중에 한 분입니다. 사실 이분을 완전히 똑같게 만드는 건 불가능해요. 보통 카리나님 얼굴 라인 따서 실제 환자분이랑 딱 겹쳐서 보면 같은 데가 하나도 없어요. 이마부터 어디 하나 같은 데가 없어서 기준을 어디에 잡아야 될까 되게 많은 고뇌를 하게 만드는 연예인분 중에 한 분이에요. 그래도 많이 이제 케이스를 하다 보니까 결론이 된 거는 이제 코의 그 시원스러운 라인을 좀 따기는 따되 너무 볼륨감을 너무 따라하려고 하지는 말자. 요게 카리나님을 닮게 수술하는데 내 얼굴에 좀 어울리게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. 분석을 해보면 우선 콧대 코끝 다 높죠. 시원하게 쭉 뻗어나가는데 콧대에서 코끝으로 가면 약간 커브가 조금 있어서 완전 직선 라인은 아니고 약간 직선하고 직반 중간쯤 되는 라인이다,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고, 인중도 되게 예쁘고 이마 볼륨감도 좋고 이제 얼굴도 되게 조그맣고 눈도 엄청 크고 그래서 입체감이 누구한테 비교해서 절대 뒤지지 않는 얼굴이다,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.
이 카리나님을 닮고 싶다고 의뢰를 해주신 환자분 얼굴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매부리가 살짝 있고 콧대가 좀 많이 낮고요. 코끝도 좀 낮고 코끝이 좀 처져 있어요. 그래서 얼굴에 입체감이 많이 확 좀 죽어 있고요. 정면에서 볼 때 코가 낮으면서도 옆으로 많이 퍼져 있고 코가 이렇게 약간 눌려 있는 듯한 느낌이라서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코가 전체적으로 좀 밑으로 주저앉아 있는 느낌이라 중안면부도 괜히 더 길어 보이면서 얼굴의 비율도 좀 깨져 보이고, 그것 때문에 실제 얼굴 폭이 그렇게 넓은 분은 아닌데 더 넙대대하게 보이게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카리나님의 코 라인을 이제 겹쳤을 때 비교해 본 수치를 바탕으로 환자분과 조금 절충을 해서 콧대는 3mm, 코끝은 6.5mm 정도를 높여주기로 했고요. 인중 부분도 좀 과감히 많이 높여서 볼륨감을 좀 따라잡을 수 있도록 수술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. 그리고 환자분 수술 전 CT 분석과 진찰을 통해서 보니 코 안쪽에 비중격 부분이 좀 많이 휘어 있어서 호흡이 좀 곤란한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기능코 수술도 같이 진행해서 미용적인 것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개선될 수 있도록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. 네, 이 환자분은 3D 프린팅 실리콘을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. 3D 연예인 코 성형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3D 프린팅 실리콘을 쓰는 것은 아니고, 계획을 세워봤는데 그 계획을 맞추기 위해서는 일반 대량 생산된 기성 실리콘으로 모양을 만들기가 좀 힘들다든지, 아니면 코가 너무 삐뚤빼뚤하고 코 안쪽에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경우가 아니면 이 환자분 케이스처럼 대량 생산된 기성 실리콘을 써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 모습을 보면 좀 넙대대해 보이던 코가 잘 슬림하게 줄어들어서 카리나님처럼 날렵한 코 라인이 완성되었고요. 옆에서 봤을 때 매부리가 있고 전체적으로 좀 처지고 밑으로 내려앉아 보이던 코가 좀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높이도 높아지면서 입체감이 잘 살아났습니다. 그리고 일반인 수준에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콧대를 많이 높이지 않았던 덕분에 사진으로 볼 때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입체감이 잘 살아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카리나님의 입체감을 좀 닮고 싶다고 하셔서 이마 쪽에 지방이식도 좀 같이 진행해서 위에 이마에서부터 내려오는 라인이 S자 라인으로 예쁘게 잘 만들어져서 보기에 얼굴이 확 입체감이 좋아지면서도 얼굴이 크지 않고 좀 슬림해진 느낌을 잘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 성형 수술을 진행함에 있어서 어떻게 되고 싶은지 내가 좀 애매하게 잘 설명 못하겠다, 어떻게 해야지 내 코가 예쁘게 될지 너무 막막하다, 그렇다고 해서 원장님의 감만을 믿기에는 좀 불안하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3D 연예인 코 성형을 고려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